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오늘 레슨은 골프 스윙은 이중 진자 운동 아니다 입니다. 네, 어, 이런 영상 많이 보셨을 건데요. 골프 스윙이 이중 진자 운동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 이중 진자라 그래가지고 여기서 요 마디가 있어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일자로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쵸? 이 포인트는 여기 온 이후에, 그쵸? 온 이후에 헤드가 앞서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그래서 뭐 이제 그런 레슨들을 맞춰 감속해야 된다. 그쵸? 가속, 감속, 뭐 가속, 뭐 이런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이중 진자 운동이 이제 바탕이 되다 보니까 그런 것입니다. 그런 거예요. 이중 진자 운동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아니에요. 자, 골프 스윙을 한번 우리가 조금 디테일하게 보시면요. 디테일 보시면, 자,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사람들이 백스윙을 하실 때 여기 먼저 가나요? 이렇게 가요? 아니에요. 잘 보세요. 두 가지 포인트. 이렇게 갑니다. 일자로 갑니다. 통으로 일자로 가요. 여기까지 일자로, 거의 일자로 가요. 그렇죠? 이 다음에는 클럽 페이스가 더 이상 절로 가지 못하니까 위로 가는 거예요. 그때 접어집니다. 그때 이제 접어지기 시작해요. 접어져서 왔을 때 힙턴에 의해서 lagging이 되고, 그 다음에 살짝 풀리죠? 풀리고 임팩트 순간 어떻게 됐죠? 일자로 맞았죠? 왼팔 일자인데 오른팔 어때요, 여러분? 오른팔 살짝 굽었어요. 살짝 굽은 상태에서 어디서 펴졌죠? 여기서 펴진 거예요. 자, 여기까지 펴졌죠? 근데 여러분, 이 몸이 하체가 많이 돌았어요. 거의 다 돌았어요. 거의 다 돌고 하체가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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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잖아요. 하체가 이제 멈췄을 때, 자, 멈추고 났을 때 거의 그러니까 수평까지 일자로 오는 거예요. 이 단계까지 일자로 오는 거예요. 백스윙 때는 이 단계가 거의 일자죠? 일자로 왔죠? 그 다음에 접어지는 거예요. 정확하게는 일자 구간은 여기예요. 여기까지는 아무것도 안 접어져요. 여기까지 오고 요만큼 갈 때는 살짝 오른팔이 접어져요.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오고 여기서 살짝 오른팔이 접어져요. 이렇게 되는 게 골프 스윙인데, 이중 진자 운동이라고 잘못 생각하다 보면은 다들 여기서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죠? 오고 맞고 헤드가 앞서가고 여기에 매몰되게 됩니다. 저 지인분이 이렇게 보내주신 영상이 있는데 어, kinetic chain이라고 해가지고 테니스의 원리라고 하는데 골프 스윙의 원리랑 어, 같은 것 같아서 보내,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저런 원리가 맞는 거예요. 여기서 와서 이렇게 이중 진자라서 헤드가 앞서가는 게 아니라 몸이 돌고 돌, 몸이 도는 동안은 채가 다 펴지지 않아요. 몸이 다 돌았어요. 이 정도면 다 돈 겁니다. 발이, 왼발이 못 움직이니까. 여기까지 일자로 가고 그 다음에 몸이 멈추니까 팔이 감기는 겁니다. 채가 넘어가면서 감기는 거예요. 네, 여기 이렇게 막대기가 있는데요. 여러분, 제가 야구 배트를 들었다고 생각해보세요. 야구 배트. 그리고 여기 샌드백이 있습니다. 샌드백. 샌드백을 한번 야구 배트라 생각하시고 샌드백을 한번 쳐보세요. 빵! 어떻게 쳐요, 여러분? 빵! 이렇게 칩니다. 이렇게 아주 빵 맞겠죠? 제 오른팔이 어때요? 굽었죠? 여기서 모습은 어때요? 빵! 왼팔은 일자, 왼팔은 일자, 오른팔은 굽었어요. 누가 이 샌드백을 치는데, 샌드백을 치는데 이렇게 치겠어요? 이렇게 치면 힘이 하나도 안 납니다. 자, 여기 샌드백이 다시 있어요. 샌드백을 여기서 이중 진자 운동이니까 여기서 와서 여기 앞서 가야 돼. 이렇게 치면 파워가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잘못된 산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중 진자 운동을 설명하는 사람들은 거의 암스윙에 가까운 거예요. 암스윙을 하는 거예요. body turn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고, 그 두 가지에 매몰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중 진자가 이렇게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와서 여기서 헤드가 먼저 가야 된다는 이유는 그래야 헤드 스피드가 빠르다고 생각해요. 헤드 스피드가 빠르고 이렇게 먼저 가야지만 슬라이스가 해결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슬라이스가 해결된다고. 그래서 왔고 왔고. 제가 이제 유튜브 쇼츠를 보다가 유명 개그맨이 운영하는 골프 채널에서 그 은퇴하신 여자 프로님께 카트에서 물어봐요. 드라이버는 좀 일찍 풀어야죠. 그러니까 그 은퇴하신 엘피지에이 여자 선수가 뭐라 하냐면, 풀어요? 인위적으로 푸는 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죠. 그게 정답이에요. 그러면 개그맨은 왜 이거를 드라이버는 일찍 풀어야죠? 왜 그랬어요? 그게 암스윙이고, 그게 여기서 이중 진자 운동 이걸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드라이버 자꾸 슬라이스 나니까. 그리고 드라이버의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풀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전혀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여러분. 네, 그러니까 이중 진자 운동에 빠지면 백발백중 여기서 이제 잡죠. 감속하고 헤드 빠져나가고 팍! 그렇게 해야 슬라이스가 안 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자, 슬라이스가 안 나는 건 트랜지션 lagging과 그죠?
회전. Lagging 걸려주고 회전. 그쵸? 이렇게 오른팔이 붙었고 왼팔이 펴져서 맞고, 아까 야구 방망이를 들고 샌드백을 치는 느낌. 야구 방망이를 샌드백을 치는 느낌. 절대 헤드를 먼저 보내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헤드를 먼저 보낸다고 슬라이스가 해결되고 비거리가 멀리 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냥 제 팔이 어떻게 접어졌을까요? 여러분, 이렇게 끌고 와서 막 여기까지 맞았고 맞았고 돌아가다가 몸이 멈추니까 몸이 멈추니까 팔이 이중 진자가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끌고 들어오고 끌고 들어오고 왼팔 일자에서 맞고 샌드백 치듯이 맞고 그 다음 뻗어지고, 그렇죠? 그렇죠. 이 몸통 회전에 의해서 스피드가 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접어지는 거예요. 자, 스피드를 내는 건 회전. 아까 보신 kinetic chain이 돌아가듯이 body turn. 여러분, 여기서 힙턴에서 lagging이 걸려서 이렇게 여기서 지연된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가, 여러분, 이 클럽 페이스가 지연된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기울기만 있으면 이 상태에서 돌아가면 슬라이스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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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는 거예요. 예. 드라이버도 똑같은 겁니다. 슬라이스는 그렇게 해서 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몸을 빠르게 돌리면 돌릴수록 몸을 빠르게 돌렸다고 슬라이스야. 하, 몸을 빠르게 돌리면 돌릴수록 공도 슬라이스는 더 안 나고 공도 비거리가 잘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자, 한 번만 더 칠게요. 자, 붙였고 그대로 그대로 일단 아, 여기 있습니다. 채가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채가 채가 여기서 여기 여기서 어떻게 이걸 또 이거 먼저 보내요 이렇게. 그렇죠? 여기서 돌아 회전을 잘하니까 자꾸 공이 들어오고 걸리는 겁니다. 슬라이스하고 또 반대로. 이중 진자 운동 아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